한 목사님의 이야기를 먼저 좀 소개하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한 목사님이 한 20여 년 전 자기가 신학교 3학년 때 일을 떠올렸습니다. 그때 히브리어를 가르치던 교수님이 악명이 높았다 그래요. 수업 시간을 정확하게 꽉꽉 채워서 수업을 하는 교수로 유명했다 합니다. 심지어 시험 기간 중에 시험을 보고도 시간이 남으면 수업을 했다 그래요. 그러니 학생들의 원망이 높았겠죠. 그러던 어느 날 또 시험 기간이 되었습니다. 히브리어 시험을 치기 전에 자기들 또래의 학생들보다 뒤늦게 신학교에 들어온 나이 많은 전도사님이 있었대요. 이 전도사님이 교수님을 이렇게 달래보고 좀 좋게 볼 요량으로 아이스크림을 다 사온 거예요. 그래서 시험을 보기 전에 아이스크림을 다 학생들도 나누고 교수님께도 줬다 그래요. 그래서 모든 학생들이 아이스크림을 맛있게 먹고 시험이 끝나면 시험이 끝나는 대로 교수님이 우리를 보내주겠지라는 기대로 시험을 봤다 그럽니다. 근데 시험이 거의 끝나갈 무렵 학생들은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아이스크림을 먹느라 시간을 소비했으니 더 연장해서 수업을 하겠습니다. 한 학기가 끝나고 교수 평가에 모든 학생들이 이 교수님에 대한 안 좋은 평가를 줬다 그럽니다. 당연하겠지요. 엄격하게 가르치는 것까지는 좋은데 너무 융통성이 없고 유도리가 없이 시험이 끝나면 보통 시험은 시험 기간이잖아요. 수업 시간이 아니잖아요. 그럼 시험 끝나면 다 돌려보내는데 시험 끝나고도 나머지 시간을, 그리고 아이스크림 먹은 시간까지도 수업 시간을 빼버리고 더 했다라는 이런 것 때문에 그 목사님도 이 교수님에 대한 평가를 안 좋게 썼다 그래요. 근데 20여 년이 지나서 어느 날 문득 이 교수님이 생각이 났다 그럽니다. 아, 그때 그 교수님이 진짜 좋은 교수님이었구나. 그러면서 감사하게 되더래요. 그 이유가 뭐냐면 그때 그렇게 애들 말로 빡시게 공부를 시킨 바람에 이 목사님이 된 이후에도 히브리어를 읽고요, 히브리어 원어를 가지고 설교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만약 그때 대충대충 가르치고 대충대충 했다면 본인도 대충대충 공부를 했겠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요, 다 까먹었겠죠. 그 교수님이 그렇게 열심히 그리고 엄격하게 빡세게 수업을 시켜준 그 덕분에 이 목사님이 20여 년이 지난 지금 히브리어를 계속 읽고요, 히브리어를 읽고 또 그걸로 설교할 수 있으니 그 교수님 덕분이 아닌가.
그렇게 자기 블로그에 이런 글을 올렸더라고요. 제가 이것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늘 마음속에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 한국 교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합니다. 목사란, 목회자란 기본적으로 성경을 연구하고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이 글을 보면서 또 한번 그 제 마음속에 있던 생각이 되살아나더라고요. 그 생각이 뭐냐면 교회가 정말 성경대로 가르치면요, 여러분 사람들이 모여들까요? 아니면 갈까요? 제가 목회자지만 교회가 정말 성경대로 가르치면요, 사람들 다 떠납니다. 여러분, 남이 여러분의 왼뺨이죠. 왼뺨을 치거든 오른뺨도 돌려대라. 일단 저부터 그렇게 못하겠어요. 맞으면 신고할 것 같아요. 112. 누가 저를 때렸어요? 오른뺨이 아니라 112 신고를 할 것 같아요. 정말 성경의 말씀대로 내 원수까지 사랑하라? 힘들어요. 아, 이 교회는 내가 다닐 교회가 아닌가 보다. 떠날 겁니다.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고 이 정도로 신앙생활하면 당신은 좋은 신앙생활을 한다고 얘기해 주니까 교회 나오는 거예요. 이 교수님처럼 정말 성경의 말씀대로 엄격하게 가르치면요, 저는 그런 교회에 사람이 안 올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고린도전서 4장의 말씀을 읽었는데 우리가 그렇다면 우리의 자신을 어떻게 돌아보고 어떤 것을 본받을 자가 되어야 될까? 그 첫 번째, 본을 보이는 자를 우리는 본받아야 됩니다. 6절과 7절에 보면, 특별히 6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뭐를 보였으니? 본을 보였으니. 아볼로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 역시도 늘 어떤 사람이 되고자 했냐면 다른 이들에게 본을 보이는 자가 되기를 소망했고 그렇게 살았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보냈죠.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한 1년 6개월 넘게 있었는데 그 기간 동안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늘 본이 되는 삶을 살고자 했다라고 이 편지에 적고 있는 거예요. 우리 오늘 읽지 않는 본문인데요. 바로 그 앞절 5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보여주실까요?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때가 이르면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아멘.
사람을 판단하는 일에 관하여 아볼로도 그러했고 나 자신도 예전에 과거에 너희들과 함께 있을 때 그랬다. 자, 그랬다라는 게 뭘까요? 나도 너희를 판단하지 않았다. 여러분, 판단이라고 하는 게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그게 아닙니다. 옳고 그름을 판단해야죠. 근데 옳고 그름을 판단한 그것을 토대로 그 사람을 정죄하는 것을 여기서 판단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옳고 그름을 구분하지 않으면, 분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안 되는 거죠. 근데 그것을 넘어서서 당신이 저 사람이 잘못한 것 같아. 그럼 그 사람을 품고 우리가 기도하고 권면해야지, 너 잘못해서, 너 이러니까 잘못해서 자꾸 정죄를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 남을 판단하라는 것의 의미는 바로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신앙행위를 말합니다. 여러분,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죠. 상대방이 잘못을 했어도요, 우리가 좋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좋게 얘기를 해야 좋은 답변이 오는 거죠. 물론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있습니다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첫 번째로 보낸 이 편지를 보낸 이유가 고린도 교회에 심각한 분열이 발생했기 때문에 그래요. 이 글로에라는 여자 집사입니다. 이 사람을 통하여 고린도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지요. 근데 이 고린도 교회가 지금 분열, 사분오열돼서 지금 엄청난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 얘기를 듣게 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세울 때 그 당시로 우리가 잠깐 돌아가 봅시다. 원래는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아주 짧은 한 달 정도밖에 안 되는 3주 정도 짧은 기간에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인들의 박해로 인하여 도망을 내려서 남쪽으로 남쪽으로 내려오다가 어디까지 왔습니까? 고린도까지 오게 됩니다. 물론 사도 바울의 계획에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데살로니가에서 고린도로 가려고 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남쪽으로 온 겁니다. 만약에 고린도로 갈 계획이 없었다면 다른 곳으로 갔겠죠. 어쨌거나 고린도로 내려와서 원래는 자기 계획대로 된 게 아니죠. 데살로니가에서 충분히 복음을 전하고 데살로니가 교회가 말 그대로 신앙의 공동체로 자리 잡을 때까지 있고자 했을 겁니다. 근데 유대인들의 뜻밖의 박해로 인하여 고린도로 오게 됐습니다. 근데 고린도에 이렇게 왔는데 하나님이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여러분 디도 유스도, 디도라는 이런 이름은 로마인의 이름이거든요. 디도 유스도를 만나게 합니다. 이방인입니다. 로마 시민권자였겠죠. 생각지도 못한 사람을 만나게 하셨어요. 누가요? 하나님. 그리고 그 회당장 그리스보라고 있는데 그리스보는 이제 유대인이었겠죠. 그 회당장 그리스보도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바울이 뜻하지 못하게 예상하지 못한 기대하지 못한 일들을 하나님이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고린도에서 누구를 또 만납니까? 같은 직업을 가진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천막 텐트를 만드는 직업이었거든요. 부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도 만나게 하셨어요. 힘을 얻게 하신 거죠. 그리고 나중에 디모데와 실라도 나중에 합류를 합니다. 이렇게 동역을 해서 고린도 교회를 잘 세워가게 되지요. 로마인, 즉 이방인 디도 유스도와 그리스보라는 회당장, 이들이 이 고린도 교회의 주역이 되어서 고린도 교회를 세워갑니다. 여러분, 이방인 디도 유스도가 자기 집을 오픈하고 거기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는 것, 그게 쉬운 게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들은 심방 가는 것조차 힘들잖아요. 근데 자기의 가정에서 매주일마다 예배를 드린다? 그건 엄청난 희생이고 엄청난 헌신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예상치 못하게 유대인의 박해로 그 데살로니가를 떠나야 했던 이 바울에게 하나님 이런 것들을 예비해 놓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3장에 보면요, 오늘 이 아볼로를 언급을 하잖아요. 사도 바울이. 여러분 1년 6개월 약간 넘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목회를 하다가 에베소로 갑니다. 에베소로 갔을 때 이 고린도 교회를 누구에게 맡겼냐? 아볼로에게 맡겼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에서 사도 바울 자신이 이렇게 언급을 하죠. 보여주실까요? 나는 심었고, 여기서 나는 누굴까요? 사도 바울이죠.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나와 아볼로라고 하는 존재는 잠시 잠깐의 존재라는 거예요. 늘 함께 너희와 함께 하신 분은 나와 아볼로가 아니라 누구예요? 하나님이시고 너희들의 믿음을 자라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바울 자신은 심은 자로 아볼로는 물 주는 자로 표현했는데 정작 자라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너희의 믿음이 자라나 훌륭한 교회로 만들어진 것 나와 아볼로의 노력이라기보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임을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단지 자기 자신과 아볼로는 하나님의 도구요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을 다했을 뿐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본받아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에 충실했던 사도 바울과 또 아볼로처럼 본을 보이기를 위해서 열심히 신앙의 삶을 살았던 우리의 선배들을 본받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사도 바울은요, 솔직히 고린도 성도들, 모든 교회들이 다 그랬겠지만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들에게 내가 내 나름대로 주장할 수 있는 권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한번 보십시오. 어떤 한 목사님이 개척을 해서 흔히 말해 성공하고 성장하고 부흥한 교회 목사님들 은퇴하실 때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것들을 주장하십니까? 은퇴를 했으면 그 교회를 떠나는 게 맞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게 성경적인 거고요. 차후에 오신, 그 뒤에 오신 담임 목사님께 그 교회를 맡기고 떠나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제가 보면요, 이 교단을 막론하고요, 그냥 이름은 원로 목사인데 담임 목사 위에 원로 목사로 군림하는 목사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다시 6절을 보면요, 사도 바울은 판단하지 말라, 우리가 판단하지 말라 아까 읽었는데 6절 중하반절입니다. 우리 이는 너희로 함께 읽겠습니다. 자, 이는 너희로 시작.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아멘. 왜 판단하지 말라 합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사도 바울은 그렇게 가르쳤다는 거예요. 자기도 그렇게 배웠고 그렇게 가르쳤다는 거예요. 왜 남을 정죄하지 말아야 됩니까? 여러분, 고린도 교회가 사분오열된 거, 나는 바울파다, 나는 게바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그리스도파다, 이렇게 파당이 나누어져서 사분오열된 이유가 뭡니까? 서로를 정죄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같은 당이 만들어진 거고요. 마음 맞고 뜻 맞는 사람끼리 당을 만든 겁니다. 그것은 곧 무엇을 말합니까? 신앙의 공동체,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시하여 각 지체된 하나의 신앙의 공동체가 당을 만들어서 무리를 지어서 예수님은 한 교회의 몸을 지금 훼손시키고 있다라는 겁니다. 바울의 의도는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아볼로뿐만 아니라 나 자신이 너희들에게 본을 보인 것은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사도 바울은 많은 것을 주장할 수 있었죠. 그러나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냥 믿음의 훈계와 올바른 신앙을 위하여 얘기했다라는 거죠. 바울이 그랬고 아볼로가 본을 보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의 선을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보인 이유가 바로 이것이었죠. 교회가 혼란스럽고 저마다 하고 싶은 말을 다 한다면 또 자기 주장을 펼친다면 여러분, 그 교회가 어떻게 될까요? 결국 각자가 말씀의 선을 넘어서서 서로를 정죄하고요, 주님께서 그 피 흘리시면서 세우신 그 교회를 무너뜨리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도 바울의 권면처럼 저와 여러분 역시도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에 충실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선을 넘어서지 마시기 바랍니다. 참고 인내하면요, 하나님이 그것을 해결하십니다. 두 번째는요, 삶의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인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이것을 본받아야 되죠. 우리 9절을 다 함께 읽으실까요? 9절 시작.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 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으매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아멘. 이 말씀을 읽으면 참 마음이 아픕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를, 그러니까 자기와 같은 아볼로뿐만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어떤 위치에 있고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하거든요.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 같이 끄트머리에 두셨다. 죽이기로 작정된 자, 끄트머리에 둔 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 그 당시의 그 문화적, 사회적 상황을 우리는 이해해야 돼요. 그 뒤에 보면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뭐가 되었다? 구경거리가 되었다. 여기 구경거리라고 하는 것은 그냥 지나가면서 구경하는 게 아니라 영어에 보면 arena라고 나오는데 이 arena는 뭐 헬라어 라틴어에서 나온 거죠. 경기장입니다. 경기장인데 이 어떤 경기장이냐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뭐 로마에 가면 로마의 그 원형 경기장 있죠. 거기서 주로 뭐 했습니까? 검투사들이 서로 싸우거나 아니면 또 검투사들이 사자와 호랑이처럼 맹수들과 싸우는 그런 경기를 했죠. 여러분 그런 경기장이라고 하는 장소는 사람이 최대로 내려갈 수 있는 저 밑바닥 중에 밑바닥이 그 경기장이에요. 인생의 나락, 최악의 바닥이 경기장이에요. 여러분 일반인들이 그 경기장에 들어가면 사자에게 물려 죽는 것밖에 더 있겠습니까? 서로 칼을 들고 서로를 죽여서 죽음을 맞이하는 것밖에 더 있겠습니까? 그게 인생의 밑바닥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마치 우리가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인생의 밑바닥인 그런 경기장에 놓인 그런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 끄트머리라는 것은 영어를 보면요, at the end of a processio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procession이라고 하는 것은 1년 된 과정을 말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처음에 뭔 일이 있으면 쭉쭉쭉 해서 마지막 일이 있겠죠? 이 마지막은 끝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시작도 아니고 중간도 아니고 그 일의 마지막 끝, 아무도 그 끝을 알지 못하고 눈여겨 봐주지도 않는 그 끄트머리에 하나님 우리를 옮겨 놓으셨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도 바울처럼 그리고 아볼로처럼 복음을 전한 수많은 사도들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맨 앞에 서주셔도 모자랄 판에 그들을 어디다 옮겨놨다고요? 맨 끄트머리, 아무도 주목하지 않고. 이거는 서열상 맨 끄트머리죠. 여러분, 아까 경기장 구경거리는 인생의 층을 따지면 맨 아래층으로 하나님이 내려놓았다라는 의미입니다. 왜 그러실까요? 복음 전하는 일이 하찮은 일이기 때문에 그럴까요? 아닙니다. 이 세상 그 어떤 일보다 귀중한 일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하나님이 그렇게 놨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세상이라는 겁니다. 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 복음을 전한다고 우리가 높임을 받고 대우를 받고, 아니요. 바울의 시대에는 그랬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복음을 전하고 이 복음에 목숨을 걸수록 우리는 경기장에 서로를 죽이고 죽이는 혹은 맹수와 맞서야 되는 그런 경기장에 놓일 수밖에 없는 처지에 살아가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이 마치 그와 같다는 거예요. 근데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그런 삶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비참하고 처절한 삶이 아니잖아요. 복음을 전하여 한 교회가 세워진다라는 것, 그래서 그 교회가 성장하고 하나님을 예배한다라는 것, 여러분, 그것이 우연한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엄청난 역사요, 또 수많은 이들의 눈물겨운 기도와 헌신과 희생이 있었습니다. 때로는 그 가운데에 목숨을 내어놓는 일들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요, 갈라지면 안 돼요. 이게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큰 죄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이유가 다른 그 무엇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이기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요. 내가 평안하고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요. 내가 천국을 소망하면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 삶도 예수 그리스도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삶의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요. 왜 사도 바울과 아볼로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마치 그렇게 비참한 맹수들 앞에서 던져진 검투사들처럼 짐승에게 잡혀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그 삶을 살아가고 있음에도 그 삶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삶에 그들의 인생을, 그들의 생명을 내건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의 삶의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11절에서 13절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바로 읽겠습니다. 시작.
바로 이 시간까지 우리가 주로 목마르며 헐벗고 배고프며 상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즉 참고 비방을 받은즉 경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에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었도다.
아멘. 모든 것이 풍성하고 넘쳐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은요, 정반대의 모습인 자기들의 모습을, 사도들의 모습을 설명하고 있어요. 마치 강남의 부유한 교회에서 부족함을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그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요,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왜 바울과 복음 전하는 자들은 말할 수 없는 고통과 비참한 상황 가운데서도 복음을 계속 전해야만 했을까? 그들의 삶의 이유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2000년 이후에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적용시켜야 한다고 봅니다. 내가 어려운 가운데서도 그 한 사람을 품고 그 한 사람의 복음을 전하는 이유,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요, 우리를 위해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 한 사람이 죽어 어떻게 온 인류의 사람들의 죄를 대속할 수 있느냐. 제가 좋아하는 폴 워시 목사님이 그렇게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그 대목에 제가 너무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 한번 해보신 적 없으십니까? 어떻게 한 사람이 모든 인류의 죄를, 아니 존재 가치만 따져도 한 사람과 한 사람은 비슷하다 할 수 있어도 한 사람과 두 사람의 가치가 비슷해질 수 있습니까? 절대 그럴 수 없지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은 단순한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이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이 이 우주 전체를 다 포함해도요, 그 하나님 한 분의 가치를 능가할 수 없어요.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 이 천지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인류의 죄를 다 대신하신 것. 하나님의 가치는요, 이 온 우주를 다 합쳐도 하나님의 가치 이룰 수 없어요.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 온 인류의 죄를 다 대속하고도 남음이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사실을, 이 진리를 믿어야 합니다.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저와 여러분의 구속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구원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본받아야 할 것, 누군가를 권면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14절 한번 읽으실까요? 내가 시작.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이 본문 속에는 단어가 없죠. 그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웃집의 부모님이 우리의 자녀를 사랑하나요? 아니면 우리 자신이 우리의 자녀를 사랑하나요? 우리 자신이 우리의 자녀를 사랑하는 법이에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이렇게 얘기했던, 우리 앞에 읽었던 11절과 13절의 내용을 보면 우리를 가르치고 우리의 스승인 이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우리는 풍족함을, 우리는 부족함을 모르고 살아가는데 우리가 이렇게 치고받고 싸우고 있구나. 그들 자신을 부끄럽게 만들고자 이 글을 쓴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너희를 권면하는 이유는 내가 너희들을 복음으로 낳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내가 너희의 스승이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복음으로 낳은 아버지, 아비이기 때문에 내가 너희에게 권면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옆집의 어르신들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뭐라 그러면 선생이 되려고, 스승이 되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나 부모님은요, 자녀들에게 말하는 것은 자녀들의 스승이기 때문이 아니라 부모이기 때문에, 내 배 아파서 낳은 내 자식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권면하고 훈계하고 가르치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바로 이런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내가 누군가를 권면할 때요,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권면할 수 있는 이유가 내가 저 사람보다 교회를 오래 다녔기 때문이 아니라 혹은 신앙의 연수가 많기 때문에 권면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 교회 직분이 높기 때문에 그 사람을 권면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저 사람보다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기 때문에 잘 못하는 사람에게 권면하는 게 아닙니다. 만약 저와 여러분이 누군가를 권면할 수 있다면 그것은 사도 바울과 같이 이유가 같아야 됩니다. 내가 그를 복음으로 품고 내 마음에 품고 복음으로 그를 낳아야만 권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내가 전도 안 하면, 내가 전도한 사람이 아니면 내가 권면 못하나? 그게 아닙니다. 내가 전도하지 않았더라도 우리 교회 초신자라면, 또 나보다 신앙이 좀 아직 덜 성숙됐다면 내가 그를 마음에 품고 기도하고 그 사람과 희노애락, 그 사람의 어려움, 그 사람의 즐거움을 동고동락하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야지만 그 사람이 권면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그 사람과 아무런 것 나눔이 없이 내가 그 사람에게 권면한다? 저는 주제 넘는다 생각합니다. 비록 목사일지라도.
내가 그 사람을 위하여 얼마나 마음에 품고 기도하며 그 사람의 믿음에 자라나기를 양육하고 또 그 사람의 어려움과 즐거움을 함께 나누는 그런 삶이 있었느냐, 그런 삶이 있은 연유에 그 사람에게 향한 진실한 권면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그 누군가에게 스승이 되기보다 복음을 우리의 마음에 품고 또 복음으로 그들을 품을 때에, 그래야 그들을 또 복음으로 낳는 아비가 되고 아버지가 될 때, 부모가 될 때에 우리는 비로소 그들에게 스승다운 스승이 될 수 있고요, 또 영적인 아비가 되어줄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 지으려 합니다. 스승의 주일을 맞이하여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을 본받아 참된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거듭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사도 바울처럼 권면하고 그 누군가를 품고 또 그들의 희노애락, 모든 어려움과 모든 기쁨을 함께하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복음으로 그들을 낳는 영적인 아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신앙의 선배처럼 본을 보이는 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삶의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섬김으로써, 복음으로서 한 영혼을 낳음으로써 우리가 영적인 권면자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